안녕하십니까? 저는 2025년 사회복지경영학과 학생자치회 회장을 맡은 윤수화입니다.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우리 사회복지경영학과를 더욱 활발하고 의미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, 또한 모든 학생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. 회장으로서의 책임이 막중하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는 단순히 학문을 배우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. 우리는 서로의 목소리를 듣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함께 성장해 나가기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. 학우분들과의 소통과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정확한 정보 전달과 솔선수범하는 회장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 활동에 많은 기대와 참여 부탁드리며 함께 만들어갈 밝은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회복지경영학과 25년도 학생자치회 부과대표를 맡게 된 박주경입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의견에 진심을 다해서 귀 기울이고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항상 곁에 있는 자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사회복지경영학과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? 저는 2025년 사회복지경영학과 학생자치회 총무부장을 맡게 된 전은미입니다. 저희 사회복지경영학과 재정을 알뜰살뜰하게 잘 꾸려나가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2025년 사회복지경영학과 학생자치회 운영회 부장 차순랑입니다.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대학 생활이 더욱 의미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회복지경영학과 2025년 학생자치회 홍보부장을 맡은 최성미입니다. 소수의 인원만이 참여할 수 있는 곳이 아닌 사회복지경영학과의 모든 학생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일 수 있는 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저는 2025년도 사회복지경영과 학생자치회 행사부장 최석호입니다. 사회복지경영과 학우님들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제가 2025년도 학생자치회에서 활동함에 있어 사회복지경영과 학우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학생자치회 조직의 일원이 되겠습니다. 그리하여 2025년도에는 학우님들과 학생자치회가 하나가 되어 사회복지경영과가 더 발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사부장 최석호.
연성 사회복지 경영학과 화이팅!